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12절에 보면 아주 반가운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죠? 네, 성경을 보지도 않고 맞추시는 분들은 네, 대단한 분들입니다. 갈렙이죠? 갈렙이 어떤 사람인가요? 네, 다들 아시지만 네, 입으로 차마 밝혀. <laughs> 네, 출애굽 초기에 가나안을 정탐했던 12명의 인물들 가운데 믿음의 고백을, 믿음의 보고를 냈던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갈렙입니다. 그래서 그 보고를 통해서 믿음의 대명사가 되기도 했죠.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갈렙은 어느 시대 사람입니까? 출애굽. 그죠? 출애굽, 그 다음에 여호수아 시대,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은 사사 시대입니다. 이 사사기에 갈렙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맞지 않죠. 왜 다들 그런 표정이실까요? <laughs> 갈렙은 출애굽 시대 사람입니다. 사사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굉장히 어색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사기에 기록되어져 있다면 사사기 저자는, 편집자는 이 갈렙 이야기를 굳이 여기 끼워 넣음으로써 하고자 하는 말이 분명히 있는 거겠죠. 동의하십니까? 네. 이를 알기 위하여 사사기라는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먼저 저자는 누군지 알 수 없습니다. 한때 사무엘이라고 인정받던 시기가 있었지만 오늘날에 이 견해를 지지하는 사람은 거의 드물고요. 알 수 없다. 이것이 오늘날 대부분의 학자들이 사사기 저자에 대해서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있습니다. 사사기는 원래 저자가 있었고 후대의 어떤 편집자에 의해서 다시 한번 편집, 재구성된 책인데 그 편집 시기는 이스라엘이 악이 극에 달했던 시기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시대에 사사기를 한번 편집했다면 이 편집자는 사사기를 통해서 하고 싶었던 말이 무엇이었을까요? 인간은 어쩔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 그에 반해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향하여 언제나 변하지 않고 신실하시다는 것. 이 말을 하고 싶은 거겠죠. 현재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향한 큰 정복 전쟁은 끝이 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사기에 나타나는 전쟁의 양상은 패잔병들을 정리하는, 전쟁은 이겼지만 여전히 성읍에 살고 있었던 백성들을 쫓아내는 그런 정리하는 전쟁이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그 안에 안타까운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자는 사사기 이 초반부에 갈렙의 이야기를 넣어둠으로써 앞으로 진행되어질 정복 전쟁의 올바른 표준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대로만 하라, 그러면 이긴다. 이대로만 하라, 깔끔하다. 이대로만 하라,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 옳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갈렙의 이야기, 그리고 갈렙의 이야기부터 한번 <laugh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절부터 보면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로 9절에 보면요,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10절에 보면 헤브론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 이 세 사람을 죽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도 점령하였고요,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그런 족속과도 싸웠고 헤브론과도 싸웠다면 정말 많은 사람들을 죽였겠죠. 그런데 특별히 세 사람의 이름만 기록되고 있습니다. 세새, 아히만, 달매. 그리고 11절 이하에 보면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 갈렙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 사사기를 잠시 접어두고 여호수아서 15장을 한번 펴주시겠습니까? 네. 성경이 없으신 분들은 펼 수 없습니다. 네. 여호수아서 15장을 펴주시면 낯익은 이름이 등장하는데요. 14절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5장 14절입니다. 시작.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네, 그리고 이어서 17절을 볼 텐데요. 여러분 눈으로 17절을 보시고 저는 사사기 1장 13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여러분들은 여호수아서 15장 17절을 보시는 거고요. 저는 사사기 1장 13절을 읽는 겁니다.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어떻습니까? 내용이 비슷하죠? 같은 내용인 거죠? 같은 내용입니다. 갈렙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바로 믿음일 것입니다. 믿음의 보고를 했던 정탐꾼. 그런데 그 보고만으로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겠죠. 왜냐하면 믿음은 그에 합당한 삶이 뒷받침되었을 때에 진짜 믿음임이 증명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갈렙의 삶 가운데 그런 모습이 있었는가? 있었죠. 여호수아서 14장 12절에 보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주 유명한 고백이죠. 갈렙이 이 고백을 할 때 그의 나이는 85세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허리를 꼿꼿이 펴고 두 발로 제대로 걷는 것이 기적일 그런 나이에 하는 고백이 바로 이 고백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 산지에 사는 사람들이 만만한 사람들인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산지에 살던 사람들을 아낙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아낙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민수기 13장 22절인데요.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네게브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아멘.
익숙한 이름이 또 나오죠. 아히만, 세새, 달매. 그리고 같은 민수기 13장 33절인데요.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네, 아낙 자손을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네, 거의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사실 네피림에 대한 자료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이들은 이런 종족입니다라고 단정지어서 이야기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네피림에 대한 학자들의 공통적인 의견은 무엇인가 하면 거인족이다. 그리고 포악한 성격의 악명 높은 족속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는 세 명의 이름이 있죠. 세새, 아히만, 달매. 이 세 사람의 이름이 계속 거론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심지어 책을 몇 권씩 왔다 갔다 하는데도 계속해서 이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 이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장군 또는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그런 가문의 싸움 잘하는 그런 대표적인 악명 높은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현재 갈렙은 이들을 향하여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그들이 아무리 포악하고 거칠기로 유명하다 할지라도, 그런 거인족들이라 할지라도 나는 승리할 것입니다. 몇 살 때요? 여러분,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네. 말만 했습니까? 실제로 쳐들어갔습니다. 헤브론으로 쳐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맞죠? 맞습니까? 네. 여기에서 나타나는 갈렙의 특징들을 간략하게 세 가지로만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그는 철저하게 말씀을 따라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선택의 순간에 자신의 정욕이나 욕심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주어진 말씀을 따라 행했죠. 그래서 여호수아서 14장 12절을 다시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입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이 산지를 내게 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이 땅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즉 모든 것이 말씀에 근거해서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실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나이를 생각해 보십시오.
85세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적들의 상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인족들이었습니다. 현실을 따져보자면 싸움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아예 싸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싸운다 할지라도 조금은 젊은 장수가 가는 것이 맞습니다. 대등한 적과 싸우는 것도 쉽지 않은데 아예 피지컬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는데 심지어 나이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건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은 갑니다. 현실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죠. 현실을 보았다면, 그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그 상황을 보았다면 갈렙은 결단코 갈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는 현실을 보지 않았죠. 현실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에게 주셨던 그 말씀만을 따라 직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직진함에 있어서 그에게 나타나는 세 번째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지치지 않는 열정. 85세입니다. 그가 그 산을 올라가는 상황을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십시오. 여러분. 매우 힘들었을 겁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어렵게 어렵게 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지막까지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말씀 하나 붙들고 정말 무식할 정도로 우직하게 그의 삶이 올라가다 끝난다 할지라도 그는 개의치 않습니다. 그에게 주신 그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향한 열정 그 하나로 마지막까지 올라가는 것이죠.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려운 선택을 오직 말씀만을 따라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그에게 약속된 그 땅을 온전히 정복하여 그곳에 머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이를 표준 삼고 이 본문에 인접해 있는 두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1절부터 7절입니다. 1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묻는다는 것은 출발은 괜찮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죠. 유다가 올라가라. 그런데 벌써 여기서 의아한 부분이 발생하게 됩니다. 유다가 올라가라는 명확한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유다가 올라가면 됩니다. 그렇죠? 여기에 뭐 다른 이견이 발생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3절을 보면 어떻습니까? 유다가 올라갑니까? 올라가지만 혼자 가지 않죠. 누구와 함께 가나요? 시므온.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우리 함께 가서 싸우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같이 갈 수는 있습니다. 적들과의 전쟁인데 같은 팀이 하나라도 더 있으면 유리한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가 올라가라 였다는 것입니다. 그럼 유다는 왜 혼자 올라가지 않고 머뭇거리면서 시므온에게 야, 우리 같이 올라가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무서워서, 두려워서, 마음에 평화가 찾아오지 않아서인 거죠. 즉 현실의 두려움에 의하여 말씀을 들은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뜻대로 왜곡시켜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유다 지파는 12지파 가운데 가장 강력했던 지파였습니다. 그러니 12지파 가운데 가장 당당하게 올라가야 하는 지파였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혼자 올라가지 못합니다. 불안했던 것이죠. 물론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시몬이 약하니까 그들을 도와주려 했던 것이지 유다가 불순종하고 있는 것은 아니야. 그들도 올라가지 않는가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죠? 원래 불순종이란 이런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반드시 죽으리라가 죽을까 하노라로 변질되는 순간 타락은 시작되는 것이죠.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의 변질은 굉장히 심각한 모습으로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4절과 5절을 보면요, 이들은 전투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 도망치는 왕 아도니 베섹을 잡아오게 되고요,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는 모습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진멸하라, 명확합니다. 그런데 왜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만 자르고 있을까요? 그 힌트가 본문 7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사기 1장 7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아멘.
아멘. 보이시죠? 이 엄지발가락과 엄지손가락을 자르는 풍습이 어디에서 행해지던 풍습입니까? 가나안의 풍습이죠. 실제로 고대 근동에서 전쟁 포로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전쟁 포로가 다시 칼을 잡지 못하고 다시 똑바로 일어서지 못하도록 함으로써 그에게 모멸감과 굴욕을 주기 위한 그런 형벌이었죠. 그런데 이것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지금 유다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 사사기 1장입니다. 첫 단락에서부터 가장 강력한 이 유다 지파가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벌써 가나안의 풍습이 이들에게 젖어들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고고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사기 시대의 이스라엘의 흔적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사사기 약 360년, 400년 되는 그 시간 동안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가나안화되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지구상 어디에서도 이 시기에 이스라엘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다가 언제 발견되는가 하면 왕조가 시작되면서 발견되기 시작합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은 가나안화되어서 살았던 것이고 그 시작이 사사기 1장부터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누를 범하고 있습니까? 현실의 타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만 더 살펴볼까요? 16절부터 21절까지인데요. 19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네.
아멘.
자, 유다 지파의 이런 좋지 않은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산지 주민들은 쫓아내었습니다. 선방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골짜기 주민을 쫓아내는 데는 실패합니다. 이유가 뭐라고 밝히고 있습니까? 철병거가 있으므로. 조금 의아해야 됩니다, 여러분. 먼저 여기서 말하는 골짜기라는 지형은 좁은 산 골짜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골짜기에 의해서 형성된 지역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골짜기 아래에 있는 평야죠. 굉장히 비옥한 땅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이곳에 집을 짓고 농사를 짓고 싶어 할 만한 그런 정말 좋은 땅이죠. 즉 현재 유다는 산, 즉 돌산에 <laughs> 아무것도 없는 그 산 쪽의 땅은 얻었으나 금싸랑이 땅이라 할 수 있는 이 골짜기 땅은 얻지 못한 상태인 것입니다. 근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철병거가 있었기 때문에. 물론 이런 지형에서 철병거는 충분히 위협적입니다. 특히나 이 사사기 시대는 시대적으로 청동기에서 철기 시대로 넘어가는 중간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도기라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에 철병거가 있었다라는 것은 차세대 신무기가 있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이 차세대 신무기인 철병거보다 더 뛰어난 무기가 있었습니다. 그보다 훨씬 위협적인 하나님이란 분이 그들과 함께 하고 있었죠. 85세 노인이 포악한 거인족과 싸워서 이기게 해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 이들과 여전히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싸워야죠. 싸웠어야죠. 철병거가 대수입니까? 싸우면 분명히 이기게 하실 것인데 그들은 싸우지 않습니다.
심지어 아주 결정적인 대목인데요. 1장 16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장 16절입니다. 시작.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아멘.
아멘.
네. 사실 이 1장 16절은 여기에 기록될 이유가 전혀 없는 구절입니다. 이 1장 16절이 없어도 전체적인 흐름에 아무런 지장이 없는 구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집자가 굳이 넣었어요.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 하면 모세의 장인 겐 사람의 후손들이 유다 지파와 함께 거주하고 있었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인데, 겐 사람이라는 말의 뜻은 무엇인가 하면 대장장이라는 뜻입니다. 대장장이, 즉 유다 족속 가운데 거주하던 거류민들 가운데 이 겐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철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대장장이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유다 지파에게 이 골짜기 주민들을 끝까지 쫓아내고자 하는 의지가 있었다면 정말로 철병거가 문제였다면 그들 역시나 철병거를 만들 수 있는 여력이 있었음을 이 1장 16절에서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므로 지금 이들이 골짜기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는 진짜 이유는 철병거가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그냥 핑계인 거죠. 뭘까요? 귀찮은 거죠. 영적인 나태함. 아예 뭐 이제 됐는데 뭐. 우리 할 만큼 했는데 뭐. 싸우기 싫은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상태인 거죠. 영적인 나태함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주 작은 믿음의 틈, 믿음의 공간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뭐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다른 모습, 점점 다른 형태, 급기야 어디까지 갔는가 하면 분명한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 뭐 어때? 그러고 가만히 있어 버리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할 의지가 전혀 없는 상태. 그래서 이 사사기가 마지막에 어떻게 끝납니까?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주 비참하게 끝이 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하실 때의 모습과 오늘의 모습, 그리고 오늘 아침에 시작할 때 다짐했던 것들과 지금 현재 오늘 살은 오늘의 삶을 정산했을 때의 그 모습, 여전히 동일하십니까? 여전히 계속 잘 나아가고 있습니까? 혹시나 문제가 있지는 않습니까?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참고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을 고쳐야 되는 것인지. 여러분, 제가 공부를 잘했을까요? 잘 못했을까요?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겁니다. <laughs> 저는 공부를 썩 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풀 때마다, 공부를 할 때마다 옆에 무엇을 두고 풀었을까요? 해설, 참고서 늘 옆에 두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왜? 혹시나 잘못 풀었는데 그게 사실인 것처럼 내가 기억해버리면 낭패니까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은요, 매 순간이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매 순간이 정말 우리에게 발생하는 조그만 틈으로 마귀는 들어옵니다. 비집고 들어옵니다. 수시로 우리의 삶이 바로 서 있는지를 점검하지 않는다면, 이런 참고서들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점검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시간이 지나면 본문에 기록되고 있는 유다 지파와 같은 일이 충분히 벌어지기 쉽습니다. 너무 멀리 가기 전에, 너무 많은 것들이 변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삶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기록되어져 있는 이 참고서들 얼마나 많습니까? 이 기록되어진 본문 안에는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아야 될 것들도 많고요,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될 것들도 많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삶을 늘 점검하고 혹여라도 많이 틀어져 있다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면 더 늦기 전에 바로 잡음으로 말미암아 갈렙과 같이 우리가 마땅히 차지해야 할 그 땅을 차지함으로 말미암아 평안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